양념이 배이도록 잘 섞어주세요. 무말랭이는 먼저 이용하시는 방법이요. 건조된 거를 이렇게 해서 말리는 과정에서 혹시 조금 먼지가 있을 수도 있고요. 조금 혹시 지저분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한 2번 정도 이렇게 해서 무말랭이를 씻어주세요. 그래서 네, 아니면 흐르는 물에다가 해서 한번 씻어서 체에 받쳐서 해주셔도 좋고요.
흐르는 물 말고 이렇게 담긴 물에.
한번 2번 씻어서 이렇게 준비해 놓으시는 거예요. 너무 오래도록 담궈 놓으면 이제 수분이 꼬들꼬들한 맛을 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나중에 너무 푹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2번 정도만 이렇게 씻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먼저 소주가 2큰술이 들어갈 거예요.
아, 소주.
소주, 그다음에 식초, 맛술, 톡 쏘게 하기 위해서 사이다를 좀 넣어줄 거예요.
아, 사이다.
네, 그리고 설탕, 그리고 소금, 간이 조금 될 수 있도록 소금 한 작은술. 아까 2번 씻었던 무말랭이가 조금 아까 넣었던 양념들과 같이 섞이면서 이렇게 맛있는 무말랭이를 만들어줘요. 그리고 네, 이게 조금 시간이 지나면 지금 수분이 이 무말랭이가 다 먹을 거예요.
물이 좀 나오네요.
그래서 보면은 미리 지금 2시간 전에 준비해 놨는데 여기 보면 이렇게 수분이 거의 없죠.
아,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해서 무말랭이가 촉촉하게 여기에다가 맛을 좀 내주기 위해서 맛술하고 그다음에 이것도 매실액 이렇게 넣으셔가지고요.
충분히 불려주네요.
이렇게 해서 잘 고루 섞어주세요. 고추잎도 밑간을 해서 준비를 해놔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먼저 고운 고춧가루, 대파 이렇게 다져서 준비한 거 넣어주시고요. 여기에 물엿, 다진 마늘, 간장, 참기름, 네, 통깨 이렇게 넣어서 잘 섞어주세요.
네. 참기름 약간.
불린 무말랭이랑 이렇게 고추잎 준비한 거 집어넣어서 고루 양념이 배이도록 잘 섞어주세요. 자, 간이 맞는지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제가 조금 더 쪼물쪼물하기 전에 한번 드셔보세요.
예. 이만큼만 고추잎이랑 같이.
어떻게 간이 잘 맞아요?
야, 이게 무친 직후라 그런지 고추잎 그 향이 살아있네요.
네. 아, 네. 바로.
양념만 맛 나는 게 아니라.
네. 요렇게 해서 한 30분 정도 지나면 양념이 안으로 스며들어갖고 더 훨씬 더 맛있게 드실 수 있고요.
네. 네.
또 바로 드실 때는 엄마의 손으로 여러 번 이렇게 조물조물 묻혀가지고 내시면 훨씬 더 맛있게 드실 수 있거든요.
네. 자, 이렇게 무말랭이무침 완성됐습니다.
우선 무말랭이는 찬물에 2번 씻어줍니다. 씻은 무말랭이에 소주, 식초, 맛술, 사이다, 설탕, 굵은 소금을 섞어 밑간한 뒤 2시간 정도 두어주세요. 불린 고춧잎에 맛술, 매실액을 섞어 밑간해 줍니다. 고운 고춧가루, 다진 대파, 물엿, 다진 마늘, 맛간장, 참기름, 통깨를 섞어 양념장을 만들어주세요. 그런 다음 양념장에 무말랭이, 고춧잎을 넣고 버무려주면 무말랭이 무침이 완성됩니다.